라살라스 지금 사전 예약 중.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겜잘 수민입니다. 네, 형님들이 많이 봐주신 덕분에 제가 드디어 게임 프로모션을 처음 받게 됐는데요. 자, 게임 이름은 라샬라스이고요. 자, 3월 28일 10시에 정식 오픈된다고 이제 시간까지 나왔습니다. 자, 같이 게임 즐겨주실 분들은 지금 보시면은 iOS, 안드로이드, PC 전용 클라 지원까지 제 전화번호만 입력하시고 사전 예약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사전 예약하시면은 런칭 기념 펫 라이어, 그리고 방어력 증가 주문서, 방어력 강화 주문서, 그 다음에 만화 회복, 결정의 물약, 그 다음에 힘의 결정, 이렇게 해가지고 사전 예약 혜택 아이템도 주고 있으니까 같이 하실 분들 많은 사전 예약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형님들이 직접 기부를 안 하시더라도 아이톡시 회사에서 보시면은 그냥 선택만 해주시면 됩니다. 선택만 해주시면은 기부 대상만 선택해 주시면은 이렇게 회사에서 기부를 대신 해줍니다. 이것도 한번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추가적으로 얼마 남지 않은 이벤트로 커뮤니티에 직접 들어가서 커뮤니티 가입해 주시고 진행 중인 이벤트 확인해 보시면은 각종 이벤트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구글 기프트 카드 같은 거 많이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커뮤니티 가입도 많이 해서 이벤트 당첨돼서 많은 혜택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사전 예약을 제외하더라도 바로템 제휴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바로템 예약자 전용 기간제 도감 아이템도 주니까 꼭 바로템 제휴 이벤트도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프로모션을 받고 들어가지만 프로모션이 아니더라도 방송하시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인플루언서 등록해가지고 후원 코드로 혜택을 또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프로모션 아닌 분들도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은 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라살라스 지금 사전 예약.